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차친구 원사이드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차 맛을 찾아가기 위한 가이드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차의 향과 맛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자신이 느끼고 정의하는 향과 맛이 정답인 거죠. 사람마다 느끼는 감각의 정도는 모두 제각각입니다. 맛을 느끼는 감각의 차이에 따라서 같은 차를 놓고도 누군가는 쓴맛 나는 차로, 또 누군가는 달콤한 차로 표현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차의 향과 맛들은 너무 복합적이라서 보통은 자신의 경험이나 인지하고 있는 향, 맛에 대한 정보를 바탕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같은 꽃향기라도 누구는 장미향으로, 누구는 제라늄향으로 표현하게 되는 거죠. 차의 향미는 정답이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설득과 논쟁보다는 공유와 존중이 차를 즐기시는데 좀 더 유익하실 겁니다. 두 편으로 나눠서 전해드리는 이 가이드가 여러분들의 즐거운 차 생활에 초석이 되길 바라면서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차의 맛을 느끼면서 음미하는 방법은 커피, 와인, 위스키 이런 기호 음료들과 동일합니다. 혀 전체에 찬물이 닿을 수 있도록 시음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를 혼자 마시거나 어느 정도 소리 내는 것이 양이 되는 찻자리, 어, 그러니까 맛을 탐구하는 그런 자리라면 소리가 좀 나더라도 후루룩 흡입하듯이 마셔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찬물을 흡입하듯이 빨아들이면 혀 전체에 스프레이 하듯이 찬물이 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잔잔한 차 맛을 좀 더 명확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만약 다법을 중요시하는 티하우스나 차를 대접받는 자리라면 소리 내지 않고 시음하는 게 예법에 맞거든요. 그럴 땐 조심스럽게 혀를 굴려가면서 이 차 맛을 느껴보시면 됩니다. 차는 크게 세 가지 맛이 조합을 이루면서 전체적인 맛을 만들어내거든요. 떫은 맛, 쓴맛, 단맛, 이 세 가지 맛의 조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감칠맛이나 바디감 정도를 느껴보시면 되고, 차종에 따라서는 약간의 산미도 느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입문하는 단계에서는 이 세 가지 맛에만 집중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차에서 용출되는 맛의 성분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떫은 맛입니다. 처음 차를 접하시는 분들은 이 떫은 맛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도 앞으로 차를 마실 땐 이 떫은 맛에 집중을 해보세요. 불편하게 느껴졌던 그 떫은 맛이 여러분을 차덕의 세계로 인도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신선한 녹차를 마셨을 때 그 청량한 느낌, 그리고 차를 마실 때 묘하게 계속 끌리게 하는 그 매력이 바로 이 떫은 맛에서 나오거든요.
참고로 잎차의 떫은 맛은 산화가 억제된 녹차류에서 가장 강하게 느낄 수 있고, 산화가 진행될수록 떫은 맛은 조금씩 약해집니다. 기회가 되면 녹차와 홍차를 비교 시음하면서 이 떫은 맛의 강도를 비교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 이 떫은 맛의 강도가 셀수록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다는 증거이기도 하거든요. 잎차에 입문하는 분들이라면 가급적 빨리 이 떫은 맛과 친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쓴맛은 커피 덕분에 많은 분들이 익숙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차에도 카페인 성분이 있거든요. 성분은 커피의 카페인과 동일한데 차에는 특이하게 이 카페인을 상쇄시키는 성분이 함께 있거든요. 그래서 커피랑은 조금 다른 쓴맛을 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에서는 카페인이라는 용어보다는 테인이라고 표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쓴맛을 조금 쉽게 설명해드리면 커피의 쓴맛은 강렬하게 빡 왔다가 훅 꺼지는 그런 느낌이면, 차의 쓴맛은 좀 스르륵 왔다가 길게 머무는 그런 쓴맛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 쓴맛은 맛없음의 대명사로 많이 쓰이거든요. 요리를 좋아하는 분들이나 이 미식가 분들은 이 쓴맛이 풍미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알고 계실 겁니다. 차 맛의 밸런스에서도 이 쓴맛의 역할이 상당히 크거든요. 난 쓴맛이 너무 불편해, 혹은 카페인에 민감해서 커피 대신 차를 마시고 싶어, 이런 분들은 처음 우린 물, 그 첫물을 한 일 분 정도 길게 우리신 다음에 그 물을 버리시고 두 번째 우린 물부터 드시면 좋습니다. 카페인은 차를 우릴 때 그 첫물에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용출이 되거든요. 물론 풍미에서는 손해를 좀 보지만 그래도 쓴맛이 불편하신 분들은 오히려 그렇게 마시는 게 취향에 맞으실 겁니다. 차에는 단맛을 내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단맛은 쓰고 떫은 맛 뒤에 보상처럼 따라오는 맛이거든요. 찻잎에서 단맛을 내는 성분은 실제로 사람의 뇌를 쉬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기능을 합니다. 현대적인 감미료가 주는 그 단맛과는 확연하게 다른 깊고 풍부한 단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차를 드실 때 이 단맛에 집중해서 그 매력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맛을 내는 성분은 차를 만들 때 산화도를 높일수록 더 진해지는 특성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산화도가 높은 우롱차나 홍차, 혹은 발효가 많이 진행된 보이생차에서는 진득한 꿀물 같은 맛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차에서는 쓰고 떫은 맛이 지나가고 남은 이 단맛의 여운이 길수록 높게 평가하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도 차를 즐기실 때 이 단맛의 여운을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자신에게 맞는 좋은 차 맛을 파악하는 기준은 바로 균형감입니다. 떫은 맛, 쓴맛, 단맛의 이 밸런스가 잘 맞아서 자신의 미각에 편안한 느낌을 주는지, 혹은 특정 맛의 강도가 자신의 취향을 벗어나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 보시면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의 맛에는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여러 차를 경험해 보시면서 자신의 취향을 파악하시고 그 취향에 맞는 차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차를 마실 때 향에서는 그 차의 개성을, 맛에서는 그 차의 밸런스를 찾아본다고 생각하시면 보다 재밌게 잎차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차의 향과 맛을 찾아가면서 즐기실 준비가 되셨습니다. 그럼 이 매력적인 차의 향미를 취미로 즐기실 수 있도록 몇 가지 팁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차의 향미를 하나씩 찾아보면서 재미를 느끼셨다면 여타 취미들처럼 좀 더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과 맛이 변해가는 그 원리를 이해하면 차가 더 재밌어지고 본인의 입맛에 딱 맞는 명차들을 발견하는 노하우도 생길 겁니다. 그리고 좀 더 깊이 알아갈수록 이 차와 관련된 용어들도 자연스럽게 숙지하게 되고, 그러면 이 차를 즐길 수 있는 스펙트럼도 같이 넓어지게 될 겁니다. 차의 향과 맛을 즐기실 때 티노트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경험했던 차의 향과 맛을 기록하다 보면 나만의 데이터가 축적돼서 자신의 취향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방대하게만 느껴졌던 차의 세계가 나만의 기준으로 정리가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꼭 다 기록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담이 되지 않을 정도로 향과 맛에 대한 느낌 정도만 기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모든 취미생활이 그렇듯이 취향에 맞는 친구나 그룹을 만드셔서 차를 나누기도 하고 함께 시음하면 좋습니다. 각자 찾아낸 향기와 맛을 공유하다 보면 생활다도가 더욱 재밌어질 겁니다. 한국에 있는 차 산지들을 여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미지들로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보성, 하동, 제주도 같은 차 산지에 가보시면 정말 풍경이 예술이거든요. 멋진 풍경에서 이 신선한 차 한 잔을 즐기시면 그 여행은 게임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티하우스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 저마다 브루잉하는 개성이 강하실 거예요. 같은 차라도 행주분들마다 색다른 맛을 내기 때문에 차의 향미를 어느 정도 이해하시게 되면 이 티하우스를 다니는 게 더 재밌어질 겁니다. 더불어 마스터들이 향과 맛을 찾는 데 좋은 가이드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차와 더 친해질 수도 있고요. 차는 커피와 마찬가지로 전 세계인들이 즐기는 기호 음료입니다.
해외여행을 가실 때 해외에 있는 차 산지나 티하우스들을 찾아다녀 보는 것도 좋은 여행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두 편에 걸쳐서 차의 향과 맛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원리와 약간의 방법론을 정리해 봤습니다. 사실 방대한 내용인데 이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으로 정리하다 보니까 빈약한 부분들도 좀 있을 겁니다. 그래도 차를 취미로 시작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혹시 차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보다 많은 분들이 차를 좀 더 쉽게 생각하고 커피처럼 대중문화, 이 생활음료로 즐겼으면 하는 바람에서 기획한 영상이거든요. 전문가들이 보셨을 때 조금 불편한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넓은 아량으로 봐주시고 수정할 부분이라든지 좀 더 보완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너피스 하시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